서부 경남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남부 내륙철도가 최근 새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시민 공청회도 열렸는데요. 경제성 평가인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위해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강하게 제기됐습니다. 윤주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50여 년 서부경남 숙원 사업인 남부 내륙철도 제2차, 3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되고도 아직 구체적인 로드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번번이 경제성 벽을 넘지 못한 탓입니다. 비용 대비 편익을 뜻하는 경제성이 이를 넘어야 철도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데 남부 내륙철도의 경제성은 0.72가 최대치입니다. 정부 재정사업에서 민자사업으로 최근에는 다시 재정사업으로 추진하자는 공감대가 형성되긴 했지만 재정사업으로 추진한다 해도 경제성 평가인 예비 타당성 조사는 거쳐야 할 단계입니다. 때문에 좁게는 서부경남 교통복지와 경남 경제부흥, 넓게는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의 미래를 이끌어갈 항공산업과 같은 이런 미래 산업들이 바로 이 서부경남 KTX 노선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남의 현대 산업을 되살리고 미래를 대비하는.
이 같은 기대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선 하루빨리 공사에 들어가야 하고 구체적인 재원 확보 방안도 마련돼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문제는 이제 얼마만큼 빨리 착공을 하고 또 얼마만큼 빨리 개통을 할 건지, 이 오존화되는 사업이다 보니까 이게 10년 만에 완성을 하려고 그러면 1년에 5천억씩 투입이 돼야 되는 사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정을 어떻게 확보하고.
말만 무성하고 현실화되지 못했던 과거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선 정치권과 해당 지자체들이 첫 번째 관문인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위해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는 데 뜻을 함께했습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